혹시 언제부터 그렇게 이뻤나요?
아, 아, 토 나와요.
아, 미안해요.
<laughs> 와, 누나 개태토. 이제 모태솔로지만 연애해보고 싶어를 보고 갑자기 감명받아서 롤대남 롤대녀 지만 연애해보고 싶어 느낌으로. 내가 근데 내가 좀 쳐봤다? 어, 왜 유튜브에 롤하는 사람끼리 소개팅하는 건 없지? 이게 잘 만들면 재밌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. 이게 근데 지금 공지를 안 하고 켜가지고 그렇지, 공지하고 키면 좀 하고 싶은 사람 오지 않을까요? 연애는 남이 하는 게 재밌잖아요. 제 생각은 남자 여자 서로 소개하는 가지고 같이 듀오로 느낌 보는 거지. 취지가 보통 롤 하는 사람은 롤 하는 사람 만나고 싶지. 보통은 그 마인드가 크잖아요. 아, 잘만 하면 재밌을 것 같은데.
좀 들리나요?
어, 들려. 의구야, 몇 살이야?
저 스물다섯 살입니다.
연애 안 한 지 얼마 됐어?
얼마 안 됐어요. 한 육 개월도 안 된 것 같은데.
육 개월. 그럼 형이 하나 말할게.
네네.
만약에 여자가 있다 가정을 하자. 널 어필 어떻게 할 거야?
아, 근데 제가 인원이 많다 보니까 사진을 직접 방송에 유출할 유출이라 공개하는 게.
에이, 애견남이다. 사진은 그렇다 치고 우리가 어쨌든 롤 안에서 만났잖아. 원래 소개팅 컨텐츠가 직업을 보고 좀 호감을 가지고 그런단 말이야. 근데 우리는 일단은 롤에서 봐도 돼.
아, 네네. 아, 저 롤이면 뭐 일단은 마스터 정도 찍어본 경험이 있고
어. 찍어본 거 말고 지금 티어 어딜까?
지금은 다이아 이일 거예요.
오, 생각보다 티어가 높은데요? 다이아 이 정도면 에메랄드 아래까지는 그래도 의구가 좀 캐리가 가능한 친구다.
아, 그렇죠. bottom 듀오를 할 수 있게 뭐 서포터도 가능하고 그냥 원딜도 가능하고 정글까지 가능합니다.
냉정하게 말해봐. 롤하면서 롤 채팅 정지 먹은 적 있어 없어?
채팅 정지가 활발하게 된 이후로는 조금 된 적이 없어요.
아, 이 새끼 안 되겠다. 여자들은 그렇게 채팅 치는 남자 안 좋아해. 여러분 꼭 이어진다는 느낌 오지 마시고요. 그냥 안 맞으면 헤어지세요. 여러분 소개팅이니까 편하게. 여자분들 남자친구 있어도 괜찮아요. 오랜만에 좀 일탈 한번 해보겠다. 아, 이건 좀 아닌가? <laughs> 얘들아, 내가 이 모태솔로지만 연애해보고 싶어 보면서 느낀 게 뭔 줄 알아? 이쁘고 잘생겨도 만날 이 기회가 없으면 연애를 못하더라. 참가자들 보면 다 잘생겼거든요? 보면 다 잘생기고 이쁘잖아요. 근데 기회가 없던 거예요. 이렇게 내가 기회를 만들어주는데 또 할 수도 있는 거지. 보여줘도 돼?
아, 뭐 상관없습니다. 네.
아, 이거 너무 애견남 아니냐? 아니 솔직히 말할게. 그 살짝 박진영의 너 내 옆에 누워볼래? 이런 짤 같아. 이거 아니냐? 아니 이거 의구야 살짝 이거 얼굴이 똑같다는 거. 의구 키 몇이야?
저 백팔십이입니다.
어, 괜찮은데? 의구 연상파 연하파?
연상이 좀 좋은데.
형은 근데 나이대 연령이 좀 높아.
진짜요?
어, 은근 누나들 많아. 의군이 잘생겼당. 너 여자야?
이 씨발 나가. 어? 이건 뭐야? 나쁘지 않은데? 너 몸도 괜찮을 것 같은데?
아니 형님 그거를 그냥 공공연하게 다.
아 미안 미안. 좀 끼고 한번 같이 게임하는 거. 너 티어 어디야?
저 아이언이에요.
아니 아이언은 <laughs>
아니야 아니, 아니, 여러분 이 연애할 준비가 안 돼 있다. 와, 아 우구야 너 여자가 티어 낮은 게 불편해?
뭐 아이언 밑에 동네 구경하는 거 뭐 괜찮은 것 같아요.
아니 누가 여자친구 앞에서 그렇게 말해. 여자친구 사귀었는데 아 밑에 고, 동네 구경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이지랄. 아, 우구야 형이 정답을 알려줄게. 솔직히 서프 뭐 하세요? 제가 맞춰드릴게요. 이게 나와야지.
진짜 정답.
넌 진짜 안 되겠다.
근데 제가 롤을 진짜 친구랑도 거의 안 하고 거의 솔랭 유저라.
아, 아 씨발 말하는 거 봐. 뭔가 좀
다혜님 혹시 어- 거주지가 어디신가요?
<laughs> 미친놈.
저 서울이요.
혹시 밑에 지방 분 어, 같이 친구하실 분 없을까요?
아 미친놈이. 우구 잠깐 나가 있어. 다른 남자분 와주세요. 네.
네.
너 몇 살이야?
저 스물두 살이요.
근데 범규야 형이 하나만 말할게. 여기 디코 옆에 에스파 심지어 프사 윈터? 난 여자 못 만난다고. <laughs> 아니 아니 아이 아이 <laughs> 해줬는데 하이 우리 무슨 야 모르는 게야.
아니, 프사 내릴게요.
너도 남자친구 있니 혹시?
아, 저 유부녀예요. <laughs> 근데 남편도 짱돌이라서 합법적으로 나왔습니다.
일탈할래? 누나 몇 살인데?
누나 스물일곱 살이에요.
아우 나보다 나이 어리네?
네, 오빠.
아, 안 어울려. 나 무서워 누나. 나한테 그러지 마.
<laughs>
어우 나 막 소름 돋았어. 아 범규야 너 스무 살 이후에 여자친구 얼마나 사귀었어?
네. 저 한 번도 없어요, 지금까지.
아, 너 못 쏠리다고?
네.
누나한테 말 걸어봐 범규야.
뭐 그냥 뭐 안녕하세요 하면 돼요.
아 누나 알아서 이끌어줘 알아서. 어, 해봐 해봐 말해봐.
어, 범규 안녕.
혹시 아니요, 여자친구 없어요.
여자친구 있어? 누나는 결혼했어.
아니 그런 거 말고 없는 쪽으로 가자고. <laughs> 다시 해보자. 우리 처음 만난 어 다시 없는 사이로 가보자.
다시, 다시? 처음 만난 것처럼?
아니, 지금 범규가 살짝 여자랑 말하는 거 많이 안 해봤으니까 한번 해보자고.
알았어요. 어, 혹시 롤 티어가 어디세요?
플래티넘 삼. 혹시 티어가 어떻게 되세요?
저도 여쭤봐 주세요. 마스터 육백오십 점입니다.
아니 누나 기죽이지 마.
저 혹시
왜 그래?
혹시 라인이 어디세요?
저 미드랑 원딜 갑니다.
어, 저랑 라인이 겹치는데? 투미드 가실래요?
범규야 나 안 되겠다. 너 말을 못한다. <laughs>
아니 무슨 말인지 생각이 안 나요 진짜. 아니 뭐 어디 사냐? 아니 그것도 아닌데.
누나 인천 살아.
애매하-
범규 어디 살아?
저 대전 살아요. 누난 어디 사세요?
누나 인천 살아.
인천 산다 했잖아 이씨.
사진 찍은 게 있긴 한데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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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 여기서 헤어지자. 여기서 헤어지자. 아니 범규랑 아 잠깐 헤어지자. 아니, 어 여기까지만 가는 게 맞아. 여기서 끊어. 잘했다. 아 여자분 좀 진실된 여자분 없나요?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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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여보세요? 몇 살이세요?
제가 그 한이에요.
아 너 하은이야?
네네.
너 궁금한 게 너보다 연하는 만나기 싫지 않냐?
어, 한 살까지는 괜찮아요.
아 그래? 저 어린 친구들 없니? 어 밑, 밑자는 밑자끼리 제가 이어볼게요. 우주 몇 살?
열여덟 살입니다.
아 <laughs> 솔직히 여러분 밑자 하는 거 위험하다 할 수 있지만 밑자끼리는 괜찮다 생각하고요. 하은이 연애 몇 번 해봤어?
두 번이요.
우주는?
중학교 때 마지막으로 해보고 아직 못 해봤습니다.
아 근데 우주 목소리가 너무 어리다. 아 어떡해. 우주 키 몇이야?
백칠십이요.
어 괜찮은데? 한번 대화해볼래? 형이 좀 질문을 던져줘. 아니 해볼래 한번 알아서?
연하가 리드 해보겠습니다.
오 어, 알았어. 해봐 해봐.
누나 혹시 지역 어디 사세요?
나 경남에 살아.
제가 방학하면 케이티엑스 타고 내려갈게요.
너, 너 어딘데?
너 어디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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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뭐 말해. 어.
저는 부천 살아갖고.
아, <laughs>
아,
아, 우리 근데 우리 지역 생각하지 말고 다른 거 대화해보자.
데이트할 때 주로 어디 많이 가세요?
피씨방 많이 갔던 것 같은데. <laughs>
너무 좋은데?
아, 이미 좋아하잖아. 안 되겠다. 우주야, 근데 너 말 잘한다. 너 아까 그 범규보다 나은데?
제 우주야.
네.
어, 방금 하은이가 우주야 했을 때 우주 방금 살짝 마음에서 요동 쳤는데?
아, 말하지 마세요.
아니, 아니,
<laughs>
<laughs> 형 그런 거 저 아직 부끄러운 날이에요.
아니, 너 롤티어 어디야?
아브시 음.
아, 괜찮아. 나 브론즈야.
그러면 저 진짜 열심히 해서 같이 올려보면 보시는 거 어때요?
너가 좀 싫어할 수도 있어. 딜포터를 좀 하거든?
아, 딜포터 하면 진하면 되죠.
야, 우주가 진짜 범규도 홀빼 나왔다. 말하는 거 봐. 너 괜찮다?
저 이상형이 연상이어서 지금.
아, 근데 하은아 괜찮네. 우주로 한번 게임 한번 해봐. 우주 사진 보고 한번 판단할래? 아, 우주 좀 진짜 어리게 생겼네. 근데 우주 진짜 귀엽게 생겼는데요, 그죠?
형 저 어필할 거 하나 있어요. 저 피아노만 십 년 쳤습니다.
오, 뭐야.
어, 피어, 어, 피.
나 그런 남자 좋아함.
<laughs> 아, 우주 마음 그렇게 흔들지 마. 왜 그래? 하은이 왔고 보자고? 근데 하은이는 이게 좀 어, 이제 또샵이. 그녀의 선택은 나갈 건가요?
아, 형 그래도
아니면 이어가나요?
저도 사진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? 프사 말고.
잠시만.
우주야, 너 말 되게 잘한다. 아니, 범규 이 새끼 그냥 한번 봐볼게, 사진. 빨리 우주 봐봐, 사진.
좋은데요?
<laughs> 둘이 한 판 하고 결과 좀 알려줘. 그러면 둘이 메시지 알아서 주고받고 해.
우주야, 근데 나 좀,
근데 그거 하나 말아줘. 둘이 잘 안 돼도 오빠나 형 방송 와줘, 알겠지?
아, 당연히 가야죠.
아, 형 제가 개재밌게 볼 자신 있어요.
너무 딥하게 가지만 서로 디엠 보내줘 나한테. 좀 한 판 한 다음에 어떤 마음인지.
네, 알겠습니다.
그래. 아니, 어린애들이 낫다. 나이 먹은 사람들은 그냥 눈치 보느라 이렇게 하지도 않아. 인정?
재밌으면 다 되는 거 아닌가?
그럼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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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보기에 나는 왜, 왜 없어?
약간 말,
<laughs> 아니야, 말하지 마.
너 근데 밖에 나가긴 해?
아예 안 듣고 싶었어. 아예 말하지 마.
진짜 궁금한데 너 밖에 나가긴 해?
예?
밖에 나가긴 하지?
예?
예?
예? 나가, 나, 나. 아니, 여기 들어와 있는 애들 중에 왜 안 들어오지? 이렐리아를 처하고 있는데, 씨. 어? 고구마 여잔가? 남자입니다. 야, 우유야, 너도 여, 너, 너 여자 아니야? 우유도 남자입니다라고 치면 안 돼. 나 좀 서운할 것 같다. <laughs> 여자들이 땅 모양을 보냐고. 많이 봐, 친구야. 다 남자친구가 있을 뿐이지. 재력가시? 잠깐만, 돈 많은 남자?
안녕하세요.
너 몇 살인데?
스물여덟이에요.
어? 나랑 나이, 나이 똑같네? 직업이 뭐야?
저 사업하고 있어요.
어? <laughs> 이어주면 시원하게 후원 한번 하나?
아, 시원하게 해드리죠, 뭐. 저도 없으면 사실 땅우형이랑 듀오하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.
<laughs> 남자는 안 되냐고? 안 되지.
여보세요?
어? 야, 폭지 몇 살이야?
저 나이가 좀 많아요.
몇 살, 몇 살?
서른이요.
목소리 조, 합격인데 지금 어때, 민준아?
어, 감상 중이었는데.
아이, 병? 아, 잠깐만.
<laughs>
자, 야, 형이 좋아요라고 해야지. 아, 민준씨.
네.
아무, 예.
원래 이제 소개팅 어플도 다음 거 이어가려면 막 보석 같은 거 결제.
네네.
<laughs> 어, 어, 근데 있는 거 보면 잠깐만.
어, 민준이도 좀 잘생겼는데? 어, 민준이도 괜찮은데? 누나도 괜찮고? 어때 누나 사진 보니까 민준아?
아름다우시네요.
누나 미...
아, 잠시만요. 그 바로 디코 나가도 되는 거예요?
누나 뭔데? 뭐라고? 예? 아 잠깐만, 뭐, 누나 왜 그래? 왜, 왜 민준이 마음에 안 들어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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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난친 거예요. 장난.
아 장난친 거야. 어, 그지 그지. 민준아 괜찮아?
아, 그죠, 그죠.
아 방금 깜짝 놀랐어.
아, 그럼요.
누나가 이뻐서 좀 눈이 높았나 했네. 나 혹시 누나 왜 이름이 폭지야?
롤 닉네임이 폭풍의 쥐돌이라서 폭쥐입니다.
아 누나 케넨 좋아해?
아, 네, 케넨 좋아해요.
롤 티어 민준이 어디야?
탑은 다이아까지.
아니 민준아 다시 말할게. 민준이 티어 어디야?
지금 에메랄드 삼입니다.
누나 티어 어디야?
아, 실버입니다. 서포터랑 탑 가요.
아 누나 설, 설마 케넨 서포트해?
어, 가끔 해요.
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.
아, 혹시 언제부터 그렇게 이뻤나요?
알겠어.
아, 아, 토 나와요.
아, 미안해요. 듀오 한번 나중에 시간 내서 하시죠.
제가 또 나미랑 룰루를 잘해요.
제가 진짜 좋아하는 서포터가 룰루거든요.
혹시 민준아 롤하러 왔어?
네네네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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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롤은 해도 되지. 나도 아는데. 아니, 아니 혹시 누나 이상형이 뭐예요?
아, 저는 귀여운 연하남 좋아해요.
민준이 같은 스타일?
아, 민준 씨, 어, 아, 네, 괜찮은 것 같아요.
아 알겠어. 여기까지 말할게. 오케이. 어 괜찮. 아 누나 키 몇인데?
저 키 백오십이, 삼?
누나 상대방 키는 그렇게 고려 안 하겠다 그지?
하나도 안 봐요.
이런 좀 대화를 하라고 미친놈아. 롤 대화 말고.
아, 네네.
아, 저 러닝하는 거 좋아해요.
다음에 그러면 러닝하고 듀오 한번 하는 걸로.
네.
네 민준아, 네 누나 좀 이뻐서 살짝 폭스키 난다 인정?
아, 네. 살짝?
원래 이쁜 누나들이 살짝 이제 남자 좀 흔들 수 있어. 조심해 알지? 너무 톡 빠지지 마.
아, 그럼요, 그럼요.
그래 그래. 형 끝났는데 저는 더 해보고 싶습니다. 이겼어? 내 캐리했어요. 근데 여자가 우리 다 했어요. 진짜 개발랐죠. 아 완전 잘 맞아요. 잘 놀아 그냥. 방송 안 나와도 되니까 괜찮아. 이제 뭐 하냐고? 몰라 나도. 쟤네.